이천이십오 년 삼월 킹 오브 싱어즈 이 시즌의 대장정이 마침내 막을 내렸다. 이 대회에서 가장 주목받은 참가자는 바로 박서진이었다. 그의 승리는 단순한 결과를 넘어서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순간이었다. 수많은 경쟁자들 속에서 박서진은 단연 돋보였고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동의 향연이었다. 이번 결승에서는 팬덤의 힘과 박서진 본인의 열정이 결합하여 그의 승리를 이끌어냈다. 결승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는 왜 현역 가왕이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었는지 확실히 증명했다. 박서진, 이대 현역 가왕의 탄생. 킹 오브 싱어즈 이의 마지막 라운드에서 박서진은 관객들의 가슴을 사로잡은 무대를 펼쳤다. 그의 팬들은 끝없이 그를 지원했고 이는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그가 큰 차이로 일 위를 차지하게 만들었다. 실시간 문자 투표는 결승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박서진의 팬들은 이를 통해 그의 승리를 확정짓는 데 큰 기여를 했다. 팬들이 박서진에게 보내는 응원은 단순한 문자 메시지를 넘어 그에게 대한 무한한 사랑과 신뢰를 나타내는 상징적 의미가 있었다. 박서진은 그동안 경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지만 결승에서 그는 실력을 완전히 발휘하며 팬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 그리고 대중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성실함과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그를 끝까지 지지했으며 그의 승리를 이끌어냈다. 팬덤의 힘, 박서진의 강력한 무대 뒤에 있다. 박서진의 승리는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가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강력한 팬덤의 지지 덕분이다. 킹 오브 싱어즈 이의 점수는 실시간 문자 투표와 마스터 점수, 그리고 신곡 음원의 점수까지 다양한 요소에 의해 결정되었지만 무엇보다 팬들의 실시간 투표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박서진의 팬들은 매번 응원 메시지를 보내며 그를 지지했고 이는 점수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냈다. 팬덤의 영향력은 오늘날 가수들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으며 박서진은 이를 잘 활용했다. 그의 팬들은 그를 현역 가왕으로 올리기 위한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박서진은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이러한 팬들의 응원은 박서진이 무대에서 전하는 감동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그의 승리로 이어졌다. 결승전, 박서진의 감동적인 무대.
박서진은 결승전에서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모습을 선보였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를 완벽하게 꾸미기 위해 모든 것을 동원했다. 특히 결승전 이 라운드에서 그는 장구와 농악놀이, 사자놀이 등 다양한 퍼포먼스를 결합하여 무대를 화려하게 만들었다. 이는 그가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모든 역량을 총동원한 순간이었다. 무대에서 박서진은 마치 다른 사람처럼 열정적으로 무대와 하나가 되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이 아니라 감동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순간이었다. 박서진은 관객들과의 교감을 통해 그 어떤 경쟁자보다도 큰 인기를 얻었고 그 인기를 통해 승리를 거머쥐었다. 박서진은 무대에서 즐기면 그만이다는 말을 몸소 증명하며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냈다. 경연 전 박서진의 준비 과정. 박서진의 승리는 그의 무대 준비 과정에서부터 시작됐다. 결승을 앞두고 박서진은 자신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했다. 그는 경연에 들어가기 전 형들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절을 방문해 기도를 하며 준비 과정을 시작했다. 이는 그가 경연에 임하는 진지한 자세와 신앙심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박서진의 성실한 노력과 열정은 그의 승리에 큰 역할을 했으며 그의 무대가 더욱 강력하게 다가오게 만들었다. 그는 또 다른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며 그동안 힘든 순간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이야기했다. 특히 한 선배의 비판을 언급하며 그때의 마음의 상처가 지금까지도 마음에 남아있다고 고백했다. 그러나 그는 그 비판을 오히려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원동력으로 삼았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그가 경연에 임하면서 겪었던 수많은 어려움과 그 속에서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보여준다. 박서진, 무대 뒤에서의 진지한 태도. 박서진은 결승에서의 성공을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다. 그는 무대 뒤에서도 끊임없이 준비하고 고민하는 태도를 보여주었다. 박서진은 무대에서의 성공을 위해 그동안 많은 시간을 투자하며 경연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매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했다. 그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려는 노력하는 아티스트였다. 박서진은 이번 경연을 통해 진정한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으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웠다. 그의 성공적인 경연을 지켜본 사람들은 앞으로 그가 더욱 큰 무대에서 활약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박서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중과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박서진 씨의 경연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차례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그는 그때마다 이를 극복하며 점차 더 큰 무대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특한 스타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가장 큰 장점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독특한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노래 전달력입니다. 박서진 씨는 무대에 올라갈 때마다 그의 모든 감정을 담아 노래하고 그 진심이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그는 항상 무대 위에서 즐기며 그 즐거움이 그대로 관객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팬들은 그의 공연을 마치고 나면 한동안 그 감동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는 그가 공연을 할 때마다 새로운 에너지를 발산하고 팬들과의 감정적 교감을 이루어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박서진 씨가 현역 가왕으로서 성공적인 경로를 걸어갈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그의 팬덤, 즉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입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노래나 외모에 끌리는 것이 아니라 박서진 씨가 보여주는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에 큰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겪은 어려움과 아픔을 함께 나누며 그가 더 큰 무대에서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한 팬이 아닌 그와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처럼 느껴집니다. 박서진 씨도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으며 언제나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박서진 씨의 팬들은 그를 단지 가왕으로서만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많은 도전을 거치면서도 항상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그로 인해 더욱 사랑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 씨의 진심 어린 모습에 감동하며 그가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경로는 더욱 밝고 그가 이제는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활약할 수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박서진 씨는 그동안 일본을 비롯한 해외 공연을 통해 글로벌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제는 한일 가왕전을 꿈꾸는 등 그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일본 가수들과의 경쟁에서도 박서진 씨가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크다고 생각됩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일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박서진 씨는 음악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역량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면모를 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히 트롯 가수가 아닌 종합적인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색깔은 물론 그의 인간적인 매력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박서진 씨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그는 현재의 성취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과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또한 그의 팬들은 계속해서 그를 응원하며 그의 더 큰 성공을 위해 함께 힘을 모을 것입니다. 박서진 씨의 진정성과 열정은 그를 트롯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앞으로의 경로에서도 그의 진정한 매력을 발견하고 그가 계속해서 음악의 세계에서 큰 발자취를 남기기를 기대해봅니다. 박서진의 전성기가 더욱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동안 트로트와 함께한 시간이 길었지만 이번 현역 가왕의 타이틀을 차지하면서 그의 팬층은 더욱 두터워졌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와 음악적 역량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서진의 성장과 발전을 지켜보며 그가 한국 음악 산업에 끼친 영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감동을 선사하는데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최근 박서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통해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보내는 응원 메시지나 댓글을 하나하나 신경 써서 읽고 답변하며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돈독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과의 소통은 그가 현역 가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박서진의 음악적 색깔은 무엇일까요? 그가 트로트에 가져온 변화와 혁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기존의 트로트 음악이 가지던 고정관념을 깨고 박서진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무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퍼포먼스와 공연 스타일은 전통적인 트로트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을 불어넣은 것입니다. 또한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트로트의 왕좌에 오른 이후 많은 후배 가수들도 그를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는 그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후배들에게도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조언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만이 아니라 업계의 선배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음악적인 성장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박서진의 인간적인 매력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강렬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일상에서는 매우 소탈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합니다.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들의 사랑을 받는 것이 자신의 원동력이라고 말하는 박서진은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경로를 보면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노력을 기울였고 그 과정에서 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며 오늘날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그의 진정성과 꾸준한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박서진은 그가 이룬 업적을 바탕으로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활동을 넓혀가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음악을 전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의 공연은 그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일본 트로트 시장은 여전히 많은 가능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박서진이 일본의 트로트 팬들까지 사로잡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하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끝없이 노력한 한 사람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펼칠 새로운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최근 그가 참여한 경연에서 눈에 띄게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경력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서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무대에서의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더욱 넓은 범위로 확장되었습니다. 박서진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에너지와 감동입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몰입도와 관객과의 교감을 통해 특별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지지가 그를 현역 가왕의 자리에 올려놓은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팬들의 지지와 응원은 박서진의 경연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최근의 결승전에서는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실시간 문자 투표와 응원 메시지에서 박서진이 일 위를 차지하며 그가 가진 팬덤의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신곡 음원을 통한 점수 획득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했으며 이를 통해 그는 현역 가왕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인간적인 면모에 대해 끊임없이 응원하며 그를 더욱 큰 무대로 이끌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인생에서 큰 변곡점은 바로 그가 트로트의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 잡은 시점입니다. 그의 음악적 성과는 단순히 한 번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그를 새로운 가능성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가 참여한 경연에서는 매 라운드마다 고비를 넘으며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고, 이를 통해 박서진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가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박서진은 또한 여러 가지 사회적 활동에도 참여하며 그만의 색깔을 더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넘어 그의 음악과 메시지는 대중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박서진은 경연 중에 자신의 형들을 기억하는 마음을 담아 특별한 노래를 선보였는데, 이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물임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신곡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는 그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팬층은 매우 다양합니다. 그의 음악은 연령대나 지역에 구애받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박서진은 대중적인 스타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존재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박서진, 그가 가진 진정성과 팬덤의 힘. 박서진 씨의 음악적 성과는 단순히 그의 실력에 의한 것만은 아닙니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들의 충성심을 얻어낸 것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 씨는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시 여깁니다. 그는 무대 뒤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고 그들의 응원을 음악적인 에너지로 바꿔내고 있습니다. 팬덤의 열정이 결국에는 그를 이대 현역 가왕으로 이끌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박서진의 경연을 통해 그가 가왕 자리에 올라설 자격이 충분하다는 것을 입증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팬들의 힘은 단순한 지지의 차원을 넘어 박서진을 더욱 빛나게 만든 중요한 요소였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박서진, 그가 선택한 무대의 의미. 박서진 씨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하며 공연을 통해 관객과의 감동적인 교감을 만들어냅니다. 그의 결승전 무대는 그야말로 박서진의 진정성을 담아낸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그가 장구를 치고 농악놀이와 사자놀이 등의 전통적인 요소들을 무대에 접목시킨 점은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잘 드러내줍니다. 이 무대는 그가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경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전통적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역할을 해낸 것입니다. 박서진 씨는 그가 가진 전통적인 음악적 요소를 결합하여 새로운 방식으로 무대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적 비전과 향후 행보. 박서진 씨의 향후 행보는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가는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박서진 씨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도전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앞으로 그가 선보일 새로운 곡들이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의 독특한 무대 퍼포먼스와 감성적인 음악 스타일은 트로트 외에도 다양한 장르에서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박서진 씨는 일본을 비롯한 해외에서도 활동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에서의 공연 또한 그의 인기와 위상을 더욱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일본과 한국을 넘나드는 활동은 그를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시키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의미 있는 시간. 박서진 씨는 그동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왔습니다. 그는 경연 중에도 항상 가족을 생각하며 활동하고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가족의 지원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 큰 힘이 되며 그가 오늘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박서진 씨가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관객들과 만나고 그의 음악적 역량을 펼쳐나가기를 많은 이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무대와 음악은 우리의 마음에 오랫동안 남을 것입니다. 결론, 박서진, 미래의 가왕으로서의 가능성. 박서진 씨의 성공적인 경연은 단순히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높은 위치에 올랐다는 것을 넘어서 그가 가진 가능성과 미래에 대한 기대를 더욱 크게 만듭니다. 현역 가왕으로서의 자리에 오른 박서진 씨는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가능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무대에서 보여주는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앞으로도 더 많은 성공과 사랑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박서진 씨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의 향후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는 그의 진정성과 열정이 음악을 넘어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감동을 주기 때문입니다. 박서진 씨가 걸어갈 길이 더욱 빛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